현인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미니 옵티머스 프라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먼저 요거를 준비해 줍니다. 요렇게 쭉 요렇게 되고요. 요것도 준비해 줍니다. 자, 그리고 요걸 눕혀서 여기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요걸 하나 준비해서 요렇게 요걸 달아줍니다.
음. 어? 준비됐다. 엄마 이거 팔에
그리고 얼굴을 만들 건데요. 얼굴은 요걸로 만들 겁니다.
현재 샤샤했어?
요거와 요걸로 할 겁니다.
잘했어.
자, 그럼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생이 씻고 있어서 잘 안 들리는 분들은 다른 유튜브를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 요걸 달아주시고요.
아니야, 아니야. 현재 어디가? 일로 와. 드라이 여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야 돼. 일로 와, 빨리. 현재. 거기 먼지나. 머리카락 떨어지잖아. 빨리 와, 일로 와.
요걸 지금 달았죠.
현재 일로 오세요.
또
현재 빨리 드라이기 여기서 해야 돼.
단 거를요.
일로 와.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창문을 만들 겁니다.
아이, 뜨거.
요걸 준비해서 요것도 준비해 줍니다.
현재 빨리 와.
그리고 요걸 위에다 요렇게 해주시고요.
일로 와.
요렇게 여기에다가 달아줍니다.
그거 뭐.
자, 달아주고요. 잠깐만요. 달아주면은 앞부분은 끝입니다. 자, 앞부분은 끝났으니까 일단 뒤에다 놓겠습니다. 이번에는 뒷부분을 만들겠습니다. 뒷부분은 요걸로 할 건데요. 요것도 똑같이 눕혀서 해주시고 요걸로 여기 요렇게 동그란 데 있는 것처럼 여기에다가 요렇게 달아주시고요. 요것도 여기 밑에다가 요렇게 달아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도 요렇게 달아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밑에를 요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아빠서 요거를 요거 여기 앞에 요거를요. 요거 바퀴를 만들겠습니다. 이제 바퀴 요렇게 바퀴를 달아주시고 또 여기도 달아주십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요렇게 달아주시고 여기도 달아주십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까 요거를요 분리해서 요걸 또 요렇게 껴주시고요. 이걸 껴주시고 이걸 또 껴주시고요. 또 여기에 요걸 다시 껴줍니다. 그 다음에는요, 여기 뒤에 뒷부분과 여기 앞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요렇게 결합시켜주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결합시킬게요. 자, 여기. 자, 잘 보이게 할게요. 자, 여기 구멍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여기 요렇게 여기 구멍에다가 요거를 여기 구멍 있죠. 여기 구멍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요렇게 달아주시고요. 마지막입니다. 바퀴를 달아주실 건데요. 바퀴는 옆으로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여기 똑같이 달아주시고 마지막으로 요걸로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미니 옵티머스프라임 완성. 자, 그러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